다인자 유전 하나만 먹자. 자, 우선은 저번 시간에도 약간 얘기를 했는데 사람의 유전에는 단일인자 유전이랑 다인자 유전이 있지. 자, 내가 염색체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유전자가 있는데 이 한 쌍의 대립 유전자, 한 쌍의 대립 유전자가 하나의 형질을 결정한다. 그거를 단일인자 유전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여러 쌍의 유전자는 하나의 염색체에 연관되어 있을 수도 있고 다른 염색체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쌍의 유전자가 하나의 형질을 결정한다. 그거를 다인자 유전이라고 했지. 근데 한 쌍의 유전자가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는데 근데 그 대립 유전자로 여러 가지가 올 수 있는 거. 예시가 ABO식 혈액형이었지. 얘는 A 유전자, B 유전자, O 유전자가 있는데 그 세 개 중에 두 개가 선택적으로 대립 유전자에 오는 거지. 이런 식으로 대립 유전자가 여러 개 있는 거를 복대립 유전이라고 했죠. 하지만 복대립 유전도 결국에는 하나의 대립 유전자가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기 때문에 단일인자 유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인자 유전에 대해서 하는 건데 다인자 유전은 그럼 어떤 특성을 가지냐면 우선은 우리가 보통은 대립 유전자를 large A, small a 이런 식으로 썼었죠. 근데 여기서는 대립 유전자 사이에 우열관계가 불분명해요. 그래서 보통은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어서오세요. 이름이 어떻게 돼요?
송지수.
우열관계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만약에 세 가지의 대립 유전자가 하나의 형질을 결정한다. 그래서 그거를 AA, BB, DD로 줬어. 그러면은 보통은 대문자의 개수가 표현형을 결정해.
뭐 피부색이라고 해볼게. 피부색. 그러면은 피부색은 다인자 유전이야. 그렇기 때문에 표현형은 대문자의 개수가 결정을 하는데 대문자의 개수가 많을수록 피부가 검다 라고 하면은 large A, large A, large B, large B, large D, large D 이게 제일 피부색이 검은 거지. 그 다음에 small a, small a, small b, small b, small d, small d 이게 가장 하얀 거지. 근데 large A, large B, large D 얘는 지금 대문자의 개수가 3개야. 근데 large A, large A, large B 얘도 대문자의 개수가 3개지. 지금 보면은 유전자형은 다르지만 대문자의 개수가 같기 때문에 얘네 둘의 표현형은 같아요. 그래서 보통 다인자 유전에서 표현형은 대문자의 개수로 결정이 돼요. 오열관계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표현형이 연속적인 변이로 나타나요. 다인자 유전의 가장 대표적인 게 방금 말했던 피부색이랑 아니면 키, 아니면 지능 이런 것들이 다인자 유전의 대표적인 예시인데 얘네들은 피부색이 검다 희다 딱 두 개만 있는 게 아니죠. 검은 것부터 흰색까지 여러 가지 종류가 존재하잖아. 그래서 표현형이 딱 두 가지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연속적인 변이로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연속적인 변이로 나타나는 거를 정규 분포 곡선으로 볼 수가 있어요. 다인자 유전의 표현형을 이렇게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이 중간 표현형을 갖는 거는 당연히 만약에 세 가지 대립 유전자라면 대문자가 3개인 거고 양 끝에 있는 거는 대문자가 6개거나 아니면 0개인 거겠죠. 그래서 중간 표현형이 가장 많이 나타나고 여기를 중심으로 양쪽이 대칭을 이룬다. 그래서 이렇게 대칭을 이루는 거를 정규 분포 곡선이라고 나타나는데 다인자 유전은 이런 식으로 정규 분포 곡선 형태로 표현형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징, 다인자 유전은 당연히 유전자의 영향을 받겠지만 얘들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피부색 같은 경우도 하얀색으로 태어났지만 햇빛을 많이 받으면 타잖아. 키도 우리가 막 우유도 마시고 줄넘기 열심히 하면은 키도 크잖아. 그런 식으로 유전자의 영향도 있지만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그렇게 특징을 기억해두면 되고, 그 다음에 다인자 유전 모델이 있는데, 자, 가정을 하는 거야. 전부 다 large를 가지고 있는 애랑 전부 다 small을 가지고 있는 애 둘이서 교배를 시켰어. 그러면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얘를 똑같은 유전자형인 애랑 교배를 시켰어. 그러면은 나올 수 있는 생식세포가 여기서는 large A, large B, large D, large A, large B, small d, large A, small b, large D, large A, small b, 아니 small d, small a, large B, large D, small a, large B, small d, small a, small b, large D, small a, small b, small d 이런 식으로 생식세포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생식세포가 나올 거도 얘도 똑같이 생식세포가 나오겠지. 그렇게 해서 교배를 하게 되면 표현형이 총 몇 가지가 나올 수 있겠어? 대문자를 하나도 안 갖는 거 표현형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대문자를 한 개만 갖는 거, 대문자를 두 개만 갖는 거, 세 개만 갖는 거, 네 개만 갖는 거, 다섯 개 갖는 거, 여섯 개 갖는 거까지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교배를 하게 되면 표현형은 최대 7가지의 표현형이 나올 수가 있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표현형의 비율 정도는 기억을 해주는 게 좋아. 얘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잖아. 8개. 그럼 얘도 8개의 생식세포 나오겠지. 그러면은 교배를 하면은 총 64개의 유전자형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 64개 중에 표현형이 0인 거는 한 개밖에 없어. 한 개. 그 다음에 얘도 한 개. 그 다음에 1인 거는 5개였나?
6.
6 맞아? 6개. 얘도 대칭을, 아까 정규분포 복소는 대칭을 이룬다고 했죠. 그리고 2개인 거는 15개. 4개인 것도 15개. 3개인 거는 20개. 그래서 이 비율은 사실상 확통하면 나오긴 해. 확률과 통계 배우면은 나오긴 하는데 확통 안 배운 친구 있으니까 얘가 가장 많이 나오는 예시예요. 그래서 이 정도의 대립유전자 비율은 기억해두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풀이 팁을 좀 알려주자면 문제에서 얘네들의 유전자형을 보통은 안 주고 대신에 여기서 나올 수 있는 표현형이 최대 몇 가지이다 이런 식으로 줄 수가 있어. 알겠죠? 지우개. 근데 지금 우리가 본 거는 어떤 경우야? 얘는 모두 대립 유전자가 독립인 경우를 우리가 본 거죠. 서로 연관돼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8가지 생세포 나온 거잖아. 그래서 모두 독립적인 걸 봤는데, 근데 문제에서 독립이 아니라 연관되어 있는 게 나올 수가 있어. 자, 가정을 해볼게. 똑같지? 세 가지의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얘네는 모두 다 상염색체에 있다 라고 가정을 한 다음에 A와 B는 연관이 되어 있고 D는 독립이라고 해볼게. 일부 유전자가 연관이 되어 있고 하나는 독립. 그러면은 A 유전자랑 B 유전자랑 연관이 되어 있을 수 있는데 방금 이렇게 적은 것처럼 대문자 대문자끼리 연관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대문자 소문자가 연관이 되어 있을 수도 있죠. 그거는 개체마다 달라요. 그래서 대문자 대문자끼리 연관된 거를 상인이라고 불러주고 대문자 소문자 연관된 거를 상반이라고 불러줘. 상인 연관, 상반 연관 이렇게 불러줘요. 자, 그럼 첫 번째, 상인끼리 교배를 했을 경우 상인이니까 여기 A, B, 여기 small a, small b, 여기 large B, small d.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생세포는 얘네 두 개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같이 가는 거야. 이렇게 네 가지밖에 안 나오지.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나올 수 있는 표현형의 개수는 대문자 6개인 거 나올 수 있고, 대문자 5개인 거 나올 수 있고, 대문자 3개인 것도 나올 수 있고, 대문자 4개인 것도 나올 수 있고, 대문자가 3개인 것도 나올 수 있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대문자 2개인 것도 나올 수 있고, 이렇게 하면 대문자 1개인 것도 나올 수 있고, 대문자 0개인 것도 나올 수 있네. 여기서 나올 수 있는 표현형은 전부 다 7가지죠. 그래서 상인, 상인 연관되게 되면은 상인, 상인끼리 교배하면은 나올 수 있는 표현형은 7가지죠. 7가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상인이랑 상반 연관되어 있는 거 해보자. Large A, small b, small a, large B. 아니지. 얘는 상인. 이렇게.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 조금 다른 방식으로 표현형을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생세포가 나올 건데 얘는 대문자 2개, 얘는 대문자 1개, 얘는 대문자 2개, 얘는 대문자 0개, 얘는 대문자 1개, 0개, 1개, 0개. 그러면은 AB 유전자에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얘네 2개 만나면은 1개, 얘네 2개 만나면은 3개, 얘네 2개 만나면은 4개, 1, 3, 4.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얘네 2개 만나면 0개, 얘네 2개 만나면 1개, 2개. 그러면은 얘네 2개 만나면은 위에 거는 AB 유전자의 표현형을 나타낸 거고 아래 거는 D쪽 유전자의 표현형을 나타낸 거예요. 얘네 2개 만나면은 1개, 얘네 2개 만나면 3개, 얘네 2개 만나면 4개, 얘네 2개 만나면 2개, 얘네 2개 만나면 4개, 얘네 2개 만나면 5개. 그러면 표현형은 대문자 1개인 거, 2개인 거, 3개인 거, 4개인 거, 5개인 거, 총 5개가 나올 수 있네요. 그래서 아까 상인 상인끼리 교배한 거랑 표현형의 개수가 다르죠? 그래서 표현형이 5가지만 나올 수 있다. 최대 5가지만 나올 수 있다. 그러면은 아, 상인이랑 상반이랑 교배를 한 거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상반이랑 상반이랑 교배한 거 해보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문자 1개, 대문자 1개, 대문자 1개, 대문자 1개, 대문자 1개, 대문자 0개, 대문자 1개, 대문자 0개. A, B에서 나올 수 있는 표현형은 2밖에 없네. 여기서 나올 수 있는 표현형은 0이나 1. 그러면 나올 수 있는 표현형은 똑같이 해주면 2, 0, 1. 2이거나 3이거나 표현형 두 가지죠. 그죠? 그래서 여기 2도 나올 수 있네. 4. 표현형은 세 가지죠. 그래서 두 개 교배를 했는데 표현형이 세 가지가 나왔다. 그러면은 상반, 상반끼리 교배를 한 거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굳이 해보지 않아도 기억하고 있는 게 훨씬 문제 푸는데 빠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단일인자 유전과 다인자 유전의 비교. 단일인자 유전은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되고 깃불 모양, 눈꺼풀, ABO식 혈액형 했죠. 그 다음에 대부분의 대립형질이 뚜렷하게 구분된다. 이거를 우리는 불연속적인 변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깃불 모양이 분리형 또는 부착형 딱 두 가지밖에 없잖아. 그래서 불연속적이다. 근데 다인자 유전은 여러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이 되기 때문에 표현형이 다양하게 나타난다. 이거를 정상 분포 곡선 혹은 정규 분포 곡선이라고 하고 연속적인 변이로 나타난다고 했었죠. 그리고 중간에 대문자 개수가 중간 정도인 거, 그러니까 표현형이 중간 정도인 거가 가장 빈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그 양쪽으로 대칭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되겠죠. 진도는 여기가 끝인데 오늘은 문제를 좀 풀어볼 거예요. 어디 가보냐면 맨 뒤로 넘어오면은 문제가 더 있어. 수능 완성 1등급 기본 문제. 성경 건너뛰고 116페이지 와보세요. 우선은 116페이지부터 118페이지까지 세 페이지 먼저 풀어봅시다.